안녕하세요. 한길컨설팅 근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2023년 상반기 국민건강보험공단 인턴 채용건에 대한 자소서 항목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규직 채용이 이제 마무리가 거의 돼가고 있고요. 이제 청년 인턴 채용이 시작이 됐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 자기소개서에 관한 네 가지 항목을 질문하는 것과 그 다음에 항목당 1000바이트씩 요게 글자 수로 전환하면 한 560자 정도 나옵니다. 공백 포함해서요. 예, 그 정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거의 자소서의 분위기는 정규직과 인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정규직을 지원하실 분들은 이 청년 인턴을 한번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이 자소서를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방학도 의미 있게 보내면 좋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한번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인이 소속된 조직에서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해 본인이 맡은 역할 이상으로 노력했던 경험에 대하여 그렇게 노력한 이유와 행동, 결과를 포함하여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이제 소속된 조직 내에서의 그 역할을 묻는 거예요. 일단은 가정이 본인이 소속된 조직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조직에서 있었던 일이고요. 그 다음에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해 본인이 맡은 역할 이상으로 노력했던 경험. 자, 타인을 만족시킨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청년 인턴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학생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뭐 거의 다 학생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 학생분들이 타인을 만족시킨다? 보통 소속된 조직이라고 하면 기껏해봐야 뭐 동아리? 기껏해봐야 동아리? 아니면 학교에서 뭐 학술 관련 동아리? 뭐 거의 다 동아리네요. 아니면 대외활동. 아르바이트 활동은 조금은 안 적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속된 조직에 학교 동아리라고 좀 명시가 되어 있어서 아르바이트를 적으셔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학교나 동아리 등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활동을 하는 그런 곳들에 대해서 좀 중점을 맞춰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타인을 만족시킨다는 것은 어떤 의미로 볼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 동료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동료는 사실은 대등한 관계잖아요. 내 동기나 뭐 같은 친구들 이런 사람들은 대등한 관계여서 조금 애매할 수가 있거든요. 주체가 딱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주체를 조금 디테일하게 정해준다고 가정을 한다면, 예를 들어 소속된 조직의 동아리다. 동아리의 어떤 관리자급, 그 관리자급, 임원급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회장이나 뭐 총무나 부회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그런 사람들이 만족시킬 그런 뭔가를 했었나, 요 부분에 중점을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노력한, 맡은 역할 이상으로 노력했던 경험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동아리 내에서 공동의 과업으로 뭔가 수행하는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공동의 목표가 하나 주어졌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그 목표에서 본인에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죠? 뭐 우리가 모든 일을 한 사람이 다 하진 않잖아요. 하나의 조직에서. 그러면 본인에게 맡겨진 역할이 있을 텐데 그 역할에서 원래 감당해야 될 어떠한 과업의 수준, 결과물의 수준 정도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수준보다 그 이상의 성과물, 그 이상의 결과물을 달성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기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냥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어요. 그게 아니고 그렇게 노력한 이유와 행동, 결과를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노력을 했다는 이유는 보통 이렇게 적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만큼 활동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더 나은 성과를 보이게 되면 조직 내에서 그만큼 인정받는 인물로, 그만큼 유능한 인물로 인정받을 수 있고, 그리고 추후에도 더욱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죠. 그 부분에 약간 좀 중점을 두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소속된 조직이다 보니까 그 조직을 위해 기여를 하는 게 바람직한 모습이다. 뭐 요렇게 기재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그렇게 이유가 이제 성립이 됐죠. 이유가 충족이 되고, 그러면 그걸 위해서 무슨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결과는요. 결국 그 결과는 뭘까요? 그 문제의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 타인을 만족시킨 게 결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물이 나와야 되고요. 그 결과물에 대해서 타인은 왜 만족을 했는지 그 부분을 상관관계가 맞게 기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요거를 순차적으로 기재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모든 자소서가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경험 기반의 자소서는 특히 더 그런데, 문장에 이 문장을, 문장이 아니죠. 이 자소서 항목을 처음 작성하실 때 첫 번째 문장에는 그 경험과 관련된 그 모든 내용을 함축해 놓은 내용들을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해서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해주셔야지 그 뒤에 부분도 인사 담당자들이 읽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1번 항목을 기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자 수가 550자, 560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과정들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 쓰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에서 묻는 것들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뭐 중간에 또 어떤 일이 있었고 뭐가 발생했고, 물론 그거를 적으면 당위성은 더 올라가겠죠. 하지만 글자 수의 문제가 겹치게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스스로 생각할 때 본인이 타인보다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가졌다고 생각했던 경험에 대해 당시 상황과 행동, 그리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포함하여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인보다 높은 수준의 도덕성인 거예요. 자, 그러면 뭔가 다른 사람의 행동과 내 행동이 비교가 되는 뭔가가 나와야 되겠죠. 자, 요런 조건이 되려면요, 상황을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뭔가 공동의 과업이 딱 떨어졌어요. 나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해야 돼. 그거를 함에 있어서, 자, 이 사람은 요 정도만 하면 끝난다고 생각해서 그냥 놔두고 있는데 나는 이거보다 더 이상의 어떠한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성과 중심의 어떠한 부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항목이 뒤틀릴 수가 있거든요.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덕성을 생각을 하시려면요, 여러분 이걸 보시면 돼요. 뭔가 업무를 함에 있어서요, 효율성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 여러분들 뭘 하게 되나요? 편법을 사용해야 돼요. 편법. 그죠? 근데 그 편법이 규정 내에서 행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과업을 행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이게 어차피 걸리지도 않을 거니까, 안 걸릴 거니까 그냥 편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게 편법인데 이 편법이 어떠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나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규정을 준수하면서 원칙을 준수하면서 묵묵히 그냥 그 일을 규정대로 행한다. 이게 바로 도덕성입니다, 여러분들. 도덕성이 뭔가 대단한 거를 요하는 게 아니에요. 뭐 범죄를 저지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규정을 잘 준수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셔도 이거는 충분히 작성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그거와 관련된 상황을 명확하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되겠죠. 서로가 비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딱 드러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억지를 부리지 마시고 내가 편법과 정직, 그 중간에 어떤 갈등과 고뇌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녹여서 쓰시면 2번 항목은 문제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돼 있죠. 당시 상황과 행동이 무엇이었는지, 어떤 상황이었고 나는 그래서 정직하게 행동했어. 왜? 이러저러한 부분 때문에. 이것이 괜히 조직에서 규정을 괜히 마련해 주지 않아요. 조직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그렇게 시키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작성하시고 마무리를 지으시면 요것 또한 그렇게 어려운 항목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본인이 주도적으로 어떤 것을 개선해 본 경험에 대하여 개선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고려했던 점과 결과를 포함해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본인이 주도적으로 어떤 것을 개선해 본 경험을 묻는 거죠. 자, 그러면 개선을 한다는 건요, 뭔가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이걸 고친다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건 조금 당위성이 떨어질 수 있는 게, 여러분 문제점이 생기면 누구든지 다 고치려고 해요. 이게 안 고치면 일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 질문과 조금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 문제없이 진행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프로세스가. 그런데 내가 여기서 조금 비효율적인 것들을 개선을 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냥 잘 흘러가는 과정 속에서 조금 더 더 나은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 부분에 맞춰가지고 스토리를 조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주도적으로 어떤 것을 개선해 본 경험에 대해서. 자, 그러면 그 상황을 말씀해 주셔야 되겠죠. 이런 상황이 있는데 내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는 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안 하지? 내가 한번 해볼까? 라고 이제 해보시는 거예요. 뭐 그냥 해봐도 괜찮고요. 이게 너무 조직적으로 행해야 될 큰 일이라면 이거를 본인이 공론화 시키는 것도 되겠죠. 뭐 회의나 이런 곳에서 그거를 꺼내는 거예요. 이런 게 있던데 이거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뭐 어떤 공론을 시키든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고민해서 행해보든지. 자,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자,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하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근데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돼요. 잘 안 돼서 그거에 대한 원인을 찾고, 그래서 또 새로운 방법을 도입해서 이렇게 하니까 됐다. 물론 결과는 당연히 개선이 된 결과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좀 주의를 해야 될 것은 그 개선한 결과에 이르기까지 분명히 실패의 과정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실패의 과정을 너무 자세하게 써버리면 요것 또한 글자 수가 너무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실패의 그 과정을 조금 쓰실 거면 그게 당위성을 부여하긴 좋으니까 간결하게 나타내셔야 돼요. 간결하게. 너무 많이 나타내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서는 뭐 중간에 실패를 했고 어떻게 이런 건 묻지 않아요. 어떻게 개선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질문이니까 요 부분을 보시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요, 개선을 할 때 이거에 대해서 개선을 하기 직전에 상대, 그러니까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설득했는지, 이해관계자들의 협조를 어떻게 구했는지, 이 부분을 조금 더 중점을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협업과 관련된 부분들이 얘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4번 볼게요. 어떤 과제를 수행함에 있어 다양한 대안을 두고 고민했던 경험에 대해 당시 상황과 고민한 이유, 대안을 선정하기 위해 고려했던 점을 포함하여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떤 과업을 수행할 때 이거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그냥 마구잡이로 정하는 게 아니고 나름의 경우의 수들을 생각해서 하나를 딱 정해가지고 시행을 했을 때 그 결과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는 나타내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내가 분석적으로 뭔가를 찾아보는 거예요. 이것도 찾아보고 이런 통계를 돌려봤을 때 이렇게 나올 거고, 요거는 이렇게 나올 것이고, 이건 저렇게 나올 건데, 그러면 이거를 했을 때 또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것이고, 이렇게 유추를 해가면서 어떤 결과물을 찾아가는 그런 방식인 거죠. 이건 개인의 고민에서 비롯되는 거죠. 개인의 고민과 탐구, 분석, 이러한 부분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른 항목으로 또 다르게 좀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거와 관련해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논의를 해보는 거죠. 논의를 해보고 자문을 구하고, 그러면 그런 의견들을 다 모아서 결과, 그러니까 최종안을 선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협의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조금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고민과 타인과의 어떤 조언을 구하는 부분, 요 두 가지가 동시에 녹아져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하나만 하셔도 괜찮지만 요 두 가지를 좀 글자 수에 맞게 배분해서 함께 녹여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막상 좀 분석을 하고 보니까 항목이 약간 개인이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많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어려운 자소서가 될 수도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컨설팅 문의가 계속 들어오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뭐 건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컨설턴트 분들도 굉장히 많이 컨설팅을 하세요. 뭐 저 또한 많은 분들을 진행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그 경험, 여러분들의 참 경험 같지도 않은 그 경험을 얼마나 예쁘게 잘 나타내는지, 그 예쁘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글을 그냥 잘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인사 담당자가 지금 부여한 이 자소서 항목에 맞게 얼마나 잘 나타내는지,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글을 잘 쓴다고 자기소개서를 잘 쓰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쓴 자소서는 면접에서 질문거리를 던질 수도 있다는 부분, 이 부분도 기억을 하셔가지고 적으셔야 됩니다. 뻥을 적으셔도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는 뻥을 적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건보에 관련된 어떤 자소서 컨설팅을 좀 의뢰하시거나 그런 부분, 그리고 뭐 당연히 면접 컨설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카톡이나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뭐 네이버 댓글도 그리고 네이버 톡톡으로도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오늘 꼭 이번에도 합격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